우리 같이 한번 제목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율법을 완성시킨 예수 그리스도. 자, 성경은요 두 가지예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요. 근데 예수님을 탄생하기 이전을 구약이라고 하고요. 예수님이 탄생하고 이후를 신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구약은 옛날 거, 신약은 새 거. 이게 아니고 예수님 이전이기 때문에 그 약이라는 것은 약속을 이야기해요. 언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언약. 그래서 예전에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언약, 그 다음에 그리스도가 온 다음에 언약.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에요. 구약 그러니까 옛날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큰 오산이에요. 옛날 거 그러니까 구약은 잘 안 읽는 사람들이 많아요. 옛날 게 아니고 예수님이 오시겠다는 약속. 신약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과 신약은 똑같습니다. 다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나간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이게 39권이에요. 성경이 원래 39권짜리 성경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책으로 얇은 종이에다가 쓸 수 있었지만 옛날에는요 양피지에다 썼어요. 그 양피지는 뭐냐면 양의 껍질. 예. 양을 잡으면 그 가죽이 나오잖아요. 그 가죽에다가 글씨를 다 썼어요. 그러니까 성경 하나가 얼마치겠어? 그냥 많아. 그냥 많아. 무지하게 많아. 무지하게 커요. 그러니까 성경 한 권이, 창세기 한 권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집 한 채 값이에요. 성경 한 권이. 그럼 66권을 살려면 집 66채를 팔아야 성경을 살 수 있어. 근데 지금은 몇만 원만 주면 사잖아. 이런데도 안 사는 사람은 도대체 뭐야. 그래서 옛날에 회당이나 이런 데는 39권 성경 39권이 다 있었던 게 아니고 보통 5권, 6권, 10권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충분합니까? 충분해요. 창세기 한 권만 가지고도 충분히 구원받고 충분히 축복받고 충분히 모든 문제 해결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성경을 많이 줬냐? 보완하고 보완하고 보완하라고. 자, 우리 아이들이요, 아빠 엄마가 잔소리 딱 합니다. 얘야 똑바로 해. 그렇게 잔소리했어. 엄마도 얘야 똑바로 살아. 잔소리했어. 그럼 다시는 잔소리 안 해도 애들 잘 듣죠?
그냥 안 들어? 죽어도 안 들어. 그래서 저놈의 새끼는 그냥 저거 자기가 낳았으면서 저놈의 새끼래. 내 새끼는 이래야 되는데 욕할 때는 저놈의 새끼래. 남의 새끼래. 참 희한해요. 내 새끼야 그러면 안 되지 이래야 되거든요. 저놈의 새끼는 왜 저런지 모르겠어. 지가 낳았으면서 왜 남의 새끼라고 그래? 누구야? 저 놈이 누구야? 저 놈이. 바람 폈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 아줌마들은요, 자식을 욕을 할 때도 저놈의 새끼 그러면은 자기가 바람 핀 게 되는 거예요. 응. 내 새끼 이래하고 욕을 하세요. 욕을 하더라도. 지가 낳아놓고 왜 저놈의 새끼래? 누가 난 거야 도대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냥 안 들어요? 죽어도 안 들어. 죽어도 안 들어요. 그래서 또 잔소리하고 또 잔소리하고 또 잔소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의 잔소리, 아빠들의 잔소리를 합쳐놓으면 성경만치 돼요. 근데 그 한마디를 전부 다 조사해보면 딱 한마디야. 똑바로 잘해. 그 얘기거든요. 맞아요, 안 맞아요? 틀리게 하라는 얘기야? 똑바로 하라는 얘기야? 잘못하라는 얘기야? 잘하라는 얘기야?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성경 하나만치 잔소리를 했는데도 내용은 똑같아요. 근데 이것들이 저 정도 들었으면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죽어도 안 들어. 근데 재밌는 건요, 여러분들이 자식 말 안 듣는다고 신경질이 내지만 여러분들도 부모 말 안 들어. 기한기야. 자, 권사님, 이쁜 권사님, 야단칠 땐 이쁜 걸 하나 해놔야 돼. 그래야. 자, 이쁜 권사님, 아들이 말 안 들을 때 기분 좋아요? 안 좋죠? 그럼 본인은 부모님 말 잘 들었어요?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영적 문제가 똑같은 거예요. 더 예쁜 집사님, 라일이가 말 안 들으면 속상해요? 안 해요? 안 속상하죠? 오직 예수니까. 지금 대답을 못해요. 왜냐면 저쪽에다 또 물어볼 것 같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대답을 해야죠. 하이라, 엄마한테 야단 맞아본 적 있어 없어? 없어? 그래, 니네 엄마는 오직 예수기 때문에 야단 맞은 게 없어. 쟤가 진짜 제대로 된 딸이구만. 라일이 어디 갔어? 라일이야, 엄마한테 야단 맞은 적 있어 없어? 있어? 있어 없어? 있어요. 하이리도 있어? 그래, 너가 정직하다. 그래. 왜 야단 맞았어?
하이리가 엄마한테 욕했어? 아, 엄마한테 혼날 짓을 해서 동생 야단 맞는 길에 언니까지 같이 갑옷시키로 야단 맞았다 이 말이지? 속상했겠다. 넌 잘못도 안 했는데, 그지? 그게 언니야. 언니의 운명이란다. 언니는 동생이 잘못해 같이 욕먹는 게 운명이야. 어쩔 수가 없어. 니네 엄마도 이모가 잘못했을 때 엄마가 같이 욕먹었어. 그죠? 그죠. 그게 또 아빠 엄마의 운명이야. 그렇게. 자, 지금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냐면, 말 죽어도 안 듣는다. 왜 그럴까요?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가 지배하기 때문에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언제 말 잘 듣느냐? 하나님 자녀가 되면 말 잘 들어요. 하나님 자녀가 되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성경을 줬는데 한 장만 줘도 되는데 이렇게 두껍게 준 이유가 뭐냐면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 들으니까. 그래서 구약 성경을 율법서라고 해요. 율법. 원래 율법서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인데 보통 구약을 율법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 율법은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오기를 약속한 그 약속을 담아놓는 뭐라 그랬어요? 그릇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율법 39권, 성경 39권에 약속되었던 그 그리스도를 완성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완성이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니까 더 이상 약속이 필요 있어 없어? 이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완성이에요. 그러면 새로운 약속을 또 해야 되죠. 그게 재림의 약속이에요. 구약시대 때는 초림의 약속, 신약시대는 재림의 약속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이 마음속에 독한 게 있으면요, 독한 행동이 나타나요. 사람들이 왜 죽일까요? 마음속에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에 선한 것이 있으면요, 선한 행동이 나타나요. 이 마음속에 마귀가 있으면 마귀의 일이 나타나고요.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의 일을 무너뜨리고 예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어요. 너 내가 구원해 줄게. 그리고 불렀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옆분에게 축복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부르심 받은 걸 축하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지는 마셔야 돼요. 행동을 서로들 잘 알잖아요. 아유, 저런 걸 왜 불렀는지 몰라. 그런 소리는 안 돼. 하면 안 돼. 저런 것도 하나님이 부른 거예요. 왜냐면 저런 거를 고쳐서 쓰시려고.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저런 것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 말 하고 싶은 사람은 내가 제일 많아. 아유, 저런 걸. 만약에 그런다면 여러분 다 저런 거가 되잖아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저런 거잖아, 나도. 그래서 우리 서로 저런 거니까 서로 상쇄를 시킵시다. 여러분 수학에 보면 니 거로 이쪽과 니 거로 오른쪽이 있어요. 요거 상쇄가 있어요. 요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일 때는 0이 제로가 돼. 그러니까 우리도 저런 거고 여러분도 저런 거고 여러분도 저런 거니 우리 서로 간에 값어시키 저런 거니 다 하지 마십시다. 남을 흉보려면 내가 완전해야 되는데 여러분 남 흉보는 사람 보면 지는 흉 떨릴 일이 더 많아. 흉 떨 일이 많은 사람이 남 흉을 많이 봐. 가만히 보면 남편 흉 많이 보는 아줌마들 보면은요, 지는 흉 떨 일이 더 많아. 일단 첫째로 남편 보는 흉이 흉 떨릴 일이야. 지하고 같이 살면서 왜 흉을 봐요? 그게 바보지. 지도 흉 떨릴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사랑한다고 죽어 못 산다 그러면서 결혼했으면서 말이죠. 서로 간에 그거 흉 보는 거는요, 그게 서로 흉 떨릴 일이죠. 절대로 우리 꿈나무들도 애인 생기면 절대로 흉 보거나 그러지 말아요. 이 세상 사람 모두 흉 받을 만한 사람들이에요. 누구나 다. 흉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흉 없는 사람 딱 한 사람 있어요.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그런데요, 그 흉 없는 예수님을 흉을 보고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마귀는요, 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부르신 사람들을 꼬셔가지고 유혹해가지고 마귀의 일을 하려고 계속적으로 유혹을 해요. 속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마귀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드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정장로님이 정장로님 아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거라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야. 내 아들을 내가 곤란하게 만들어. 내 식구를 내가 곤란하게 만들어. 이건 좀 아니라고 봐요. 남들이 다 욕해도 내 식구를 보호해야죠. 아멘? 네, 내 식구는 서로 보호해야죠. 그런데 틀린 것도 맞는다고 하는 건 틀린 거예요. 틀리긴 틀렸어. 얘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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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잘못했으니 이해해 주십시오. 이래야지. 얘는 잘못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밖에 나가서 학생들이 막 싸우잖아요. 저는 이제 청소년들을 그 법무부에서 이제 그 자격증을 받아가지고 청소년을 돕는 일들을 했는데요. 같이 이제 부르잖아요. 싸우잖아요. 싸우면은요, 우리 애는 잘못 없대. 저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렇대. 내가 속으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네가 네 자식 그렇게 가르쳤잖아. 속으로. 그래서 겉으로는 예 그러시군요 이렇게 말했어. 진짜 엄마들이 이상해요. 정확하게 못 본단 말이에요. 우리 꿈나무 성도들은 정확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뭘까? 하나님의 사랑이 원죄를 가지고 저주받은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복음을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같이 해보세요. 하나님 사랑. 그리고 복음을 주시고 나서 복음을 잊어먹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예, 율법을 주신 거예요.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요, 저를 이제 심부름을 보내 읍내까지, 그 시골에서 읍내까지. 그럼 차가 딱 한 번 있어요. 한 번 버스가 한 번 왔다가 가요. 그러면 그 버스를 타고 가면 돈을 여기다 넣어주면요, 내 이 사리마다, 지금은 팬티라고 그러는데 옛날엔 사리마다야. 예, 예. 여기 긴 그런 그 빤스인데 하여튼 광목으로 만든 빤스야. 예, 사리마다. 그거 안에다가 뭐를 넣어주냐면 요만한 저거를 달아줘요. 거기다가 사리마다 안에다가 다면 거기다가 돈을 넣어. 돈을 주고 뭐 하라고? 잊어먹지 말라고. 그 사리마다 속에 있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지갑이지. 예, 그 지갑이요. 돈 꺼내면 냄새가 심해. 왜냐하면 옛날에는 안 닦았거든요. 옛날에 목욕을 1년에 딱 2번 해요. 그러니 얼마나 냄새가 나겠어요. 그 돈에서 엄청 냄새가 납니다. 이제 돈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빤스 안에 넣었다가 줘요.
이래가지고 그 사리마다에 누워서 돈 잊어먹지 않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어머니가. 그 하나님도 우리가 복음을 줬는데 이 귀한 복음을 잊어먹지 말라고 율법을 준 거예요. 그게 율법이에요. 그래서 희생제사, 희생제사, 희생예배를 통해서 짐승을 계속 잡으면서 희생하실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도록 제사 제도를 둔 거예요. 제사를 지내라고 준 거예요? 우리 잊어먹지 말라고 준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 이거를. 그런데 제사만 죽도록 지키고 계속 잊어먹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사리마다에 있는 걸 몰랐으면 돈 어떻게 할 뻔했어요. 그건 기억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지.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항아리, 율법을 담아놓는 항아리다. 열차와 사람 이야기도 했죠. 인공위성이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비싸잖아요. 근데 탄 사람이 중요해요? 인공위성이 중요해요? 인공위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죽어봤자 1억 주면 되는데 인공위성은 수백억이거든요. 모든 걸 이 인간의 가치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돈의 가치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세상에 문제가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그러니까 복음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이 율법을 완성시킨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율법에만 빠져 있는 이 유대인들은요, 그리스도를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서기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고요. 바리새인들은요, 이 율법을 잘 가지고 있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사님들이에요. 이 목사님들과 교수님들이 한데 합쳐가지고 예수님 잘못을 찾으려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눈에 불을 켠 거죠. 예수님을 살짝 엿봅니다. 안식일 날을 일하면 안 된다라는 율법에 잡혀 있는 사람은요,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 확인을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저 사람들의 마음을 딱 알아보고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 세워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물어봅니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중에 뭐가 더 해야 될 일이냐. 그리고 생명을 구하는 것과 사람을 죽이는 것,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한 부분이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 말도 못 하잖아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고 일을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일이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손 마른 사람 고쳐주는 게 옳아요? 안 고쳐주는 게 옳아요? 고쳐주는 게 옳잖아요.
그러면 이 손을 탁 예수님이 고쳐주면 사람들이 와 이래야 되잖아요. 그 손이 오그라드는 거거든요. 손을 쓸 수가 없는 사람을 쫙 펴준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고쳐준 거예요. 그럼 얼마나 감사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들의 정상적인 사람 생각과는 완전히 달라요. 이게 뭐냐? 율법에 잡혔다는 거는요, 귀신에게 잡혔다고 마귀에게 잡힌 거예요. 마귀에게 잡힌 사람들은요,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완전히 달라요. 감사해야 되는데 화가 난 겁니다. 성경에 보면 노기가 가득하대. 여기서 노기라는 것은 화가 많이 났다 그런 말이에요. 무지하게 화가 났단 말이에요. 사람을 죽여버릴 정도로 화가 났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절대 고칠 수 없는 손 마른 사람을 치유했잖아요. 얼마나 좋은 일을 한 겁니까? 너무나 좋은 일을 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 뜻이라면 이 사람이 손 마른 상태로 사는 게 나아요? 고쳐주고 사는 게 나아요? 고침받고 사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 사람 손을 고쳐준 겁니다. 그런데 이 고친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화가 난 거예요. 기뻐해야 돼요? 화나야 돼요? 화난 거예요. 왜 화가 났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마귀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왜 손 마른 사람이 됐어요? 마귀 나라이기 때문에. 저 마귀 나라가 무너지면 손이 회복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손 마른 걸 고친 게 아니라 손 말라지는 원인을 고친 겁니다. 마귀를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마귀의 일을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손이 쫙 고쳐진 거예요. 그런데 이 마귀의 나라가 무너졌으니 마귀의 자녀들이 화가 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요, 요한계시록 2장 9절을 보면 사탄의 회래요. 같이 해보세요. 사탄의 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인데 뭐래요? 사탄의 회래요. 여러분도 사탄의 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사탄의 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채 하면서 마귀의 일을 하는 사탄의 회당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마귀의 일이 무너진 걸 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화가 난 거예요. 누구 나라가 무너지니까? 지네 나라가 무너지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속으로는 뭐죠? 마귀 자녀죠.
겉으로는 교회도 다니고 겉으로는 목사고 겉으로는 장로고 겉으로는 권사인데도 속으로는 사탄의 회가 될 수 있음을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마귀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요, 마귀의 일을 하는 사람도 있다 없다? 많다 적다는 안 물어볼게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안이다 그러면서 집안을 망가뜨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는 우리 집을 사랑해 그러면서 자기네 집을 망가뜨린 사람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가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집을 보호해야 될 사람이 노름하고 술 먹고 별짓하면서 가정을 깨버리잖아요. 가정을 지켜야 될 부부가 바람 펴가지고 가정을 깨잖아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람들이 자기의 집을 깨버리는 거나 똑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뭘 말하고 있어요? 유대인의 지도자들, 하나님의 지도자들이요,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하고 모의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나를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한번 돌아보고 이 시대의 많은 교회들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39권의 그 성경을 완벽하게 탁 이뤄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정확하게 이해했습니까? 이게 이해되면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귀신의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손 마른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육신적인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율법을 완성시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개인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 국가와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가 하늘을 움직일 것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세계를 복음화하실 것입니다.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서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땅까지 증인되고 세계를 복음화할 하나님 계획 따라 우리를 거기에 필요한 일꾼으로 부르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율법을 완성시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 세계를 복음화하고 우리 가정을 복음화하고 개인의 문제들을 완전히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